안녕하십니까, HL4CVG입니다. 오늘은 루팅폰에 관한 사항입니다. 폰이 루팅이 되어 가지고 기존에 넷플릭스를 이상 없이 시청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넷플릭스가 실행이 잘 안됩니다. 영상이 안 나오고 음성만 이렇게 실시되는 경우가 발생됩니다. 그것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넷플릭스가 버전업이 이루어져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안 나오는 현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죠.
おはよ
네, 음성은 지금 잘 나오죠. 폰에 영상은 나오는데 내비에는 정작 블랙 화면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넷플릭스가 이미 버전이 업데이트 되어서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う。今 の君はどっちなのかな。
그렇기 때문에 구 버전으로 넷플릭스를 다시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五条悟、呪術高専で1年を担当してる。呪術。
여기 누르시면은 설치 삭제 나오죠? 삭제를 해 주시면 됩니다. 넷플릭스 삭제 확인. 내 파일에 내장 메모리에 관련된 넷플릭스 버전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확인하시고 클릭해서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웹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왔죠? 열기 합니다. 본인 로그인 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이상 없이 넷플릭스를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Vous êtes des soldats, vous êtes des guerriers. Vous approchez le dossard, vous devenez un autre homme.
당연히 루팅이 되었고 루팅이 되었죠? 루팅이 되었고 모듈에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넷플릭스가 가능합니다. 꼭 확인하십시오. 네, 오늘은 루팅폰 넷플릭스 영상이 안 나올 때 조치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